여러분 안녕하세요. 최현준이에요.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은 이유가 뭐냐면 구독자가 천 명을 달성했기 때문이죠. 저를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 정말 정말 모두 모두 다 감사드립니다. 감사해요. 어, 그리고 천 명을 했기 때문에 큐 앤 에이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한테 궁금한 게 있으면 유튜브 또는 틱톡에다가 댓글 남겨주세요. 댓글 남겨줘가지고 제가 이제 질문에 답하겠습니다. 질문 말고도 그냥 뭐 하고 싶은 말이라든가 뭐 뭐 뭐 해주세요 뭐 그런 것도 네 괜찮습니다. 참신하고 재미난 댓글 부탁드려요. 아무튼 진짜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지금 이제 천 명이지만 다음에 이제 천만 명 기념 영상을 찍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니까 여러분들 네, 구독 취소 누르지 마시고요. 네, 구독해 주시고요. 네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감사해요. <laughs> 안녕!